벽이 vent에 붙는다.
근데 나는 핸드 캐논 좋던데.
Vent에 붙어요?
네, 지금 했는데 vent에 붙어요.
그러면은 떨어지면서 버튼을 눌러야겠네요.
이산 너무 똥 뿌리기가 좋아. 그냥 거기 아래 두고서는 터트리면은 뭐 ADS니 뭐니 다른 거 싹 다 부서질 거고.
딱 멜루시 느낌인 것 같은데 두 개 일단 뭐 아무데나 써도 하나만 필수적인 데만 써도 돼요.
그럼 보기
<clears throat> 아마루 드론, 아 이거 아마루 앞에 있는 드론 이거
안 되는데 어떻게
안 돌아가요? 아, 아직 여기서는 안 넘어왔나?
마태님? 어떻게 생각하시죠?
뭐야?
가지고 해주면 안 되는구나.
오, 이거 조준 좀 마음에 들어.
여기 이거 mute jammer 깨면 어떻게 돼요?
터짐 터짐. 2초 뒤에 터짐. 2초 뒤에 터짐.
오.
와, 폭발 반경 봐.
내 마이캠. 내 마이캠 다 날라갔어.
엄청 넓다 진짜.
<laughs> 마이캠 테스트하려고 다 날라갔어.
아, 이게 뭐야?
뭐야, 해킹 되는데?
해킹 왜 되지?
어제 안 됐는데?
어제 안 됐는데.
아.
어제 안 됐는데 해킹.
개 무섭다 이게 살상 무기 봐.
그러네?
부숴버리네.
그럼 방탄이 된 이후에 한번 모찌 해보실래요?
그러니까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오.
오. 이거
터지기 전에.
궁금하네. 맞다. 아, 여기도 이제
<laughs> 얼굴이
<laughs>
더 올라가지더라고요.
올라가지긴.
네.
네. 오, 아.
여기 폭탄 위도 올라가죠, 여기.
됐다.
아.
아, 안 되네, 안 되네.
와,
그럼 제가 하고 있을 테니까 한번 깔아보시겠어요?
아, 오케이.
아, 풀린다.
풀리네.
아, 풀리는구나.
아, 근데 총으로 맞아도 풀려요, 그러면?
그러게요. 총 쏴보세요. 총 맞으면 풀리나? 보통은 죽어버리니까.
원래 예전에는 이거 이 상태에서 피.
풀린다.
안 풀렸었는데 그전엔?
그러니까요.
풀려요.
저도 안 풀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안 풀리고 그냥 저 상태에서 막 으으으 이러면서 그냥 죽어.
<laughs>
아니, 이렇게 죽이겠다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넘어가는구나.
뭐야?
뭐야, 밑에 뚫었어.
밑에 뚫고 간데?
클래시는 어떻게 되나? 클래시.
뚫고 가.
나와, 나와, 나와. <laughs>
클래시 발 밑으로 뚫고 들어가겠네 그러면?
그러게요.
그럼 클래시 뒤돌게 해가지고.
오리스 올라가는 게 좀 빨라졌나?
와, 점프력 말도 안 된다.
이거 해치 높이 따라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3인칭으로 오니까 멋있다. 올라가는 모습.
해치가 엄청 높아졌는데 그걸 올라가네. <laughs> 야, 서전트 점프가 거의 자기 2m, 2m 50, 한 3m 되는 것 같은데.
농구 선수 하면 대박 돈 벌겠다.
<laughs> 3m다 3m. <laughs> 말도 안 돼 이게.
오.
넘어가지?
그냥 통과해버리네.
왜 통과되지?
통과를 되게 하면 안 되는데.
저 일반 드론 안 되지 않나?
등으로 메고 있어도 되나?
일반 드론이요?
등으로 메고 있어 봐봐요. 등으로.
일반 드론도 되지 않나?
일반 드론도 되네?
드론 구멍 막듯이.
아, 드론이
일반 드론도 원래 지나가는
하늘 보고 있어야 되지 않나?
뭐야, 몸을 통과하는데?
아, 그냥 몸을 통과하는구나.
9와 4분의 1 승강기.
아니 근데 드론은 맞고 튕기지 않아요?
와보실래요?
이거 본섭에서 해봐야 될 것 같아.
사운드가 방 안에 있는 약이 아예 없는 것처럼 들려. 여기
아, 여기 사운드 버그 여기 있어요. 여기 방에 들어오면은 그리드라 깔리는 것도 안 들려요 여기서.
써봐. 그 아까 플로레스 궁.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가 뚫려 있네. 어, 여기 일로 와봐요. 여기 하자, 일로 와봐.
어?
어, 여기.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예 그냥
바닥을 안 넘고 벽만 없앴네.
바닥을 아니 이거 왜 덜 만들었다니까?
그 안으로 가재 빠지나?
미완성이야? 이거 가재 빠지나?
야 여기.
오! 오! 섬광탄! 어디 갔어 내 섬광탄? 드론도 가나? 드론도 가나? 드론도 가나? 드론 안
원래 나무병이 있어야 되는 건가?
잠깐만. 아니 잠깐만. 그래서 좀.
벽 원래 있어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드론은 커서 안 들어가고.
오! 뭐야, 드론 들어간다.
어, 드론 떨어진다.
어?
나 잠깐 여기도 있나?
그냥 아예 그냥 여기 원래 나무벽 추가를 안 한 거 같은데 실수로.
그러니까
여기 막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원래 여기 막혀 있어야 될 것 같아.
막는 거 맞는 거 같아.
갔다.
헐, 여기다 드론 넣어보세요. 개 무서워요. 지금 추락하고 있어.
네?
여기 노란 핑 있잖아. 여기다가 발키리 캠 넣으면은 이거 아래 뚫으면서 바깥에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총 쏜대, 총 쏜대.
아, 여기? 어, 그러네. 어.
그거 같은데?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넘어오진 않겠지.
괜히 있나요?
다 일로 와봐, 재밌어. 여기 가서 한 번씩 움직여봐. 되게 재밌어.
이거 그거 만들기 좋네. 오퍼벨 신음소리 MP3 만들기 좋네.
엘라 들어와보세요. 엘라.
좋은 데 있어. 만들기 좋은 데 있어.
그런 취향 있으세요?
엘라 들어와봐요. 엘라 빨리.
그거 만들기 좋은 데 있는데 어디였더라?
와, 화음 같아, 화음.
오.
이거 안 아프네.
어, 부상당하고도 떨어질라나?
어, 그러게. 이 할아버지 우 이러는데?
무야호.
여기 아래 한번 있어봐.
이거 디퓨저 한번 떨궈보실래요? 디퓨저?
디퓨저
들어와야 소리 나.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아, 깜짝이야.
안 돼.
아, 디퓨저 안 떨어지나 보네.
너무 커가지고.
디퓨저 너무 네모내서 안 돼.
그 굴러 떨어지게 약간 각을 주면
이거 여기서 노마드 붙이면은 막 떨어지거나 그러나요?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아, 잘못됐다.
네.
산타 할아버지 같아.
어, 되겠다.
오르르 이런.
<laughs>
이런데? 여기 보다 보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왜 일로 와? 어.
뭐야?
시작.
더 없네요, 뭐가. 아, 다음 시즌 언제 나오죠, 여러분?
에? <laughs> 무슨 벌써
몇 수 앞을 내다보고 계시죠?
벌써?
저희 다음 시즌, 이번 시즌 다 했네요.
다 했어.
7월달이겠지.
벌써 지겨워. 그 원래 이렇게 그 Q2를 한 다음에 칼질을 하면 원래 그래도 그냥 수직으로 칼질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칼질을 이렇게 무슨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네.
예, 맞아요. 그러더라고요. 아, 뭔가 어색했더만은 그랬구나.
뭐야? 이게 왜 이래? 포하나요? 뭐야? 이상해. 이렇게 밑에서 위로, 아래에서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 <laughs> 아, 되게 느낌이 다르다.
저 오늘 뭐 같이 하지 못했지만 재밌었습니다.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네.
고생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아유.